네, 다 같이 사, 찬송 삼백육십오 장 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오 장. 찬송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기쁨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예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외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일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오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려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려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다 같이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시고 할렐루야 찬송하며 기뻐하며 거룩한 역사를 임할 수 있도록 믿음의 능력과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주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거룩한 은혜 속에 살아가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피곤하고 곤비한 모든 걸 제거하여 주시옵시며 일어나서 걸어가라 달려가라 말씀하신 그대로 임하여 주옵소서. 크신 능력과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구원의 그 노래를 부르며 찬송하며 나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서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에서 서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리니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예, 우리가 늘 예, 부족함의 그 마음을 늘 예, 가지고 살아가는데, 예, 세상에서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것들은 영원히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냥 잠시 딱 있다가 끝나버리는 것들을, 에, 것이 바로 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행복의 것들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채우려고 그것을 늘 언제나 행복한 그런 삶의 모습을 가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잠시 있다가 또 떠나가고 또 잠시 있다가 또 떠나가고 하는 것들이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세상이라고 하는 에, 상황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영원한 그런 축복 그리고 영원한 행복의 역사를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느냐라고 하면 바로 주님의 말씀 속에서 그리고 주님을 잘 섬겨 나가는 걸 통하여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일이 있다라고 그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아, 그 구원의 축제, 구원의 축제, 이 세 절기가 바로 이 구원의 축제인데, 이 구원의 축제를 끝나고 나서 이들에게, 축제를 지나고 나서 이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그 축복의 역사, 그리고 또 그 축복의 역사가 또 영원히 지속되는 그런 방식들에 대하여 이제 이십 절 말씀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 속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영원히 행복이 지속이 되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기에 하나의 이십일 절 말씀에 이십일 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할 때에 너희들에게 그 모든 하나님의 대적함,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수가 너희 원수가 된다. 예, 내 대적자가 너희 대적자가 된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그 원수와 대적자를 하나님이 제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적자가 이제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대적자가 되고라고 그렇게 말하고, 또 원수가 되고라고 말을 하면서 내가 대신 그들을 물리쳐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아멘.
어디까지 인도하겠다라고 말하느냐라고 하면 가나안 땅까지 내가 너희들을 인도해 주겠고 그들을 내가 끊어버리겠다. 이 가나안 땅은 원수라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또는 대적자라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는 이 이제 많은 족속들이 있는데 그들은 이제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그들이 줄기차게 섬기고 발전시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가나안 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의 것들을 다 이제 그들을 정복해 버리고 그들의 그곳에 있는 기름지고 값, 기름지고 좋은 곳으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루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족속들의 것들을 이제 하나님은 이제 제거해 주셔서 그들에게 기름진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더 좋은 곳으로, 더 값진 곳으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 예, 기름진 곳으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좋고 더 값진 곳으로 주시는 것, 이것을 날마다 우리에게 준다고 하면, 날마다 우리 이 일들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그것은 영원한 행복이고 기쁨이다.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그런 행복의 것을 더 뛰어넘는 것이 뭐냐라고 하면 영원한 생명인데, 그 영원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곳에 가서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봅니다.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고 섬기지 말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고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아니, 그것의 주상을 다 이제 부숴버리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제 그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바른 에, 교회에다가 들여놓고 가슴은 자꾸만 머리, 머리는, 머리와 생각은 어디를 가 있냐라고 하면 옛날 섬겼던 그런 우상을 섬겼던 그곳에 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말하느냐라고 하면 혹시나 내가 이렇게 이제 조상을 잘 이렇게 섬기, 조상을 잘 이렇게 돌보지 않아서, 또는 이제 내가 믿던 그런 신들을 섬기지 않아서 내가 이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 생각이 가끔은 찾아온다는 거예요. 예, 이것들이 자꾸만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미혹에서 우리가 빨리 벗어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늘 우리에게 이제 주었던 모든 삶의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낙후되고 나태되는, 그 도태되는, 도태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이 도태되지 않는 것들을 빨리 극복해버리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 교회 생활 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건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이지만, 그러나 일부분의, 예, 대부분의 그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이 그와 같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에게 많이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깨 벗어 부숴버리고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 이제 많은 예, 그 어느 영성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어디의 것들을 가, 그 본을 따고 그대로 가져오느냐라고 하면 과거의 불교의 문화 또는 유교의 문화 속에 있는 그런 음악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그래서 영성훈련한다, 막 이런, 이런 것들까지라도 이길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합리주의가 딱 들어와가지고 그와 같은 것들을 그대로 본을 따라서 그들이 예전에 했던 그 방식을 그대로 이제 도용을 시켜가지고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영성훈련원이나 뭐 이런 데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책을 통해서 보면서 아, 이것은 이런 문화들이 오늘 우리들에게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한, 또 많은 교회들이 이거 하고 있는 한, 아, 그래도 되는가 보다 라고 하는 동일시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도 되겠대. 그래도 뭐 사람들이 다 좋아하대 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철저하게 이것들을 깨부셔버리는, 조금이라도 너희들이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누구만을 섬기냐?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여호와를 섬기라. 자, 그리하면 이십오 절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라.
아멘.
물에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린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그 시험을 당하는 것입니까? 만나를 먹었어도 하나님의 축복을 잊어버리는 거고, 물을 마셨어도 그들이 축복의, 축복의 상황들을 잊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기초적인 게 뭐예요? 물, 물과 양식이에요. 이것들 하나님이 다 채워주겠다는 거예요. 그럴 뿐만 아니라 병, 예, 그 이제 병들을, 너희 중에서 병들을 제하여 버리겠다는 거예요. 제하여 버리겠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사 절 말씀이 이제 우리에게 축복에 대한 이야기고, 십오 절 말씀부터는 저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 내가 너에게 저주하겠고, 우상을 섬기면 내가 너에게 저주하겠다라고 말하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던 그 모든 일들을 그것을 다시 바꿔서 이제 들어가도 나와도 다 저주가 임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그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이래, 이래도 축복이고 저래도 축복이 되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밖에 나가도 축복이 되고 나 안에 들어와도 축복이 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다 축복이 된다고 하는 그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나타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양식과 물의 복을 주자. 양식과 물의 복을. 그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여주겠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줬던 그것을 지금 이들에게 떠오르게 만들어버리는, 떠오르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주님이 축복해 주셨다고 하면 영원히 나에게 축복해 주시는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믿음의 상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영원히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아 올라가는, 표들을 향해서 올라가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하고 발전하지 아니하면 늘 언제나 제자리, 제자리 걸음에서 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이것들이, 이 과거의 것들이 그대로 복사가 돼서 우리에게 복사된 것들은 그대로 나타나는 그런, 예, 그런 반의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데, 내가, 내가 어떤 것들이 과거의, 과거의 그 가난이 너무너무 싫은데 이 그런 것들을 극복하지 못하면 과거의 그 내 가난이 그대로 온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심리적으로는 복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는 거예요. 예, 계속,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는 거예요. 내, 내, 이제 내 자녀들이 그러, 예, 그렇게 내 아버지처럼, 아버지처럼 그런 사람, 그런 사람하고 내가 만나서 결혼하고 싶지 않아. 또는, 예, 또, 예, 또 이제 아버지 같은, 예, 아들 같은 경우는 내 엄마처럼 그런 엄마 내가 만나고 싶지 않아. 그런데 그것이, 그것, 그런 상황들을 내가 극복하지 못하면 그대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이 일어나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서 이제 이것이 반복되는 그런 것도 우리에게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섬기고 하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로부터 빨리 극복을 해서 내 세대, 다음 세대에 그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걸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것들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서 움직이는, 우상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이라고 하는 말은 막 어떤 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을 하고 막 불교 문화 뭐 이런 거, 이런 이야기를, 이런 이야기가 이제 이 성경에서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속에 저주거리로 나와 있는 그 속에 있는 것들을 본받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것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말은 그 속에 있는 그 뿌리를 빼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 속에 있는 그 뿌리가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속에 있는 그런 뿌리들이 남아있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타나는 것들을 섬김이라고 하는 말로 듣고 있다는, 그들의 말했던, 그들이 지금까지 들려줬던 그런 내용들이 내 귀에 남아있지 않는, 그것들을 막 섬기듯이 그걸 막 따르지 않는 그것들을 지금 청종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청종하라, 그리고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하는 말로 우리에게 바꿔놓고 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귀에 담아두었던, 그 귀에 담아두었던 이것들을 뿌리째 뽑아내는, 그것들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대체를 해주고 있고, 또 이제 섬기라고 하는 것으로 여호와를 섬기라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대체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생활상에, 생활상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축복이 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임하려고 하면 과거에 끊임없이 잘못되어 있던 내가 저것만은 본받고 살, 살고 싶지 않아, 저것만은 내가 따르고 싶지 않아 라고 했던 이것들이 다 다음 세대에 또 다음 또 해에 그것들이 나타나지 않는 그 일들이 일어나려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끊임없이 섬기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병처럼 여기 이십오 절에 나타난 너희 중에 병을 제하여 버리라, 병을 제하여 버리라, 저주거리를 제하여 버리라 그 말이에요. 저주거리를 제하여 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병을 제하여 버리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끊임없이 끊임없이 병처럼 나타나 있는 이것들을 제하여 버리라 라고 하는 이 저주거리를 내가 너에게 제하여 버리겠다 말씀했으니까 저 저주거리를 제하여 버렸으니까 영원한 생명과 우리에게 추구하고 있는 이 세상을 살면서 최고라고 여겨지는 그런 행복의 역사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원히 영원히 지속되도록 은혜를 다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내게 저주거리가 있으면 끊임없이 병적으로 나타나요. 그것이 나타나서 우리를 못 살게 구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도록 한다는 거예요. 저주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타나는데 이 저주거리들 누가 자꾸만 우리가 생각나게 하고 끄, 끄집어냈냐? 우상의 세력이 큰다 그 말이에요. 우상의 세력이. 내가 불교를 안 다니기 때문에 또는 뭐 어떤 타종교를 안 다니기 때문에 우상에 역사하지 않는다라고 그런 생각을 우리는 버리셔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 속에 그 뿌리, 정신적인 것, 우리의 정신적인 것, 우리의 마음속에 흐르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끊임없이 나타나는 우상인데 이것들이 나도 모르게 나를 굴복시키는 것들을 섬기는 것으로 나타나니까 이제부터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다. 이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런 움직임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에게 축복으로 인도하시는데 어떤 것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느냐? 이십육 절 말씀에 너의 네 나라에 내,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를 날수를 채우리라. 날수를 채우라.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 가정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린아이들이 태어나면 태어날수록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매 때마다 매 순간 때마다 우리에게 다가서도록 은혜를 다하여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려고 하면 또 끊어져 버리고 근데 이게 낙태한다는 말은 바로 그런 말이에요. 자꾸만 세대가 끊어지는 거예요. 삶이 자꾸만 단절되는 걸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에 자꾸만 끊어지는 일이 없도록, 축복한 것들이 자꾸만 그렇게 축복이 임하려고 하면 또 끊어지고 임하려고 하면 끊어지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없어져 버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영원히 지속되고 아름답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끈질기게 끈질기게 저주거리가 자꾸만 찾아오는데 바로 이 십자가의 은혜는 이것을 끊어버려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축복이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뒤에 따라오는 그런 축복들이 계속적으로 있어요. 왕, 왕벌을 이십팔 절 왕벌을 제거하여 버리라. 그, 그 땅에 이제 황폐함을 제거하여 버리라. 삼십 절 말씀 번성하게 하리라. 그 다음에 삼십일 절 그 경계를 하나님께서 그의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임하도록 지속적으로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리라. 삼십삼 절 말씀에 그 내가 그 땅에 그 내 땅에서 머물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서 범죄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들이 너희의 올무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 올무를 제거하여 주리라. 말씀하세요. 올무를 제거하여 주라. 이것들을 이제 삼십 절, 에, 삼십삼 절까지 있는 내용 속에 우리에게 축복으로 우리에게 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축복을 받을 만하면 끊어지지 않는, 영원히 지속되어지는, 저주거리가 내 안에서 끊임없이 나오지 않는 이 축복의 은혜가 영원히 영원히 새로워지는 아름다움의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명령을 두 가지를 해놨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간직하고 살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크신 능력과 역사 속에 온전히 거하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하오니, 우상의 세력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축복을 받으려만 하면 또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하는 이것들을 극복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이것을 끊어버리고 이기고 승리하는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 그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떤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무후무한 축복으로 영원히 영원히 지속되는 것으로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임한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날마다 새 일을 이룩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여호와를 섬겨라, 그리하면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준다고 말씀하신 이 은혜와 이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